오늘은 BW에 대해서 알아보고 CB와 BW의 차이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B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한 영상이 전에 올렸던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한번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BW의 뜻은 Bond with Warrants입니다. 사채와 권리라는 뜻인데요. BW는 사채와 신주인수권 두 가지 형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신주인수권이 warrant에 해당됩니다. 신주인수권에 대한 증서 자체를 타인한테 팔 수 있기도 하고 이 인수권으로 인해 주식을 발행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CB와 다른 점이라고 하면 CB는 주식으로 바꾸냐 아니면 돈을 다시 받냐의 문제지만 BW는 사채와 신주인수권 두 가지 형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신주인수권으로 타인에게 양도 또한 가능합니다. BW 투자자 또한 신주인수권으로 신주를 발행할 때에는 신주 대금을 따로 내야 하지만 BW 투자자 같은 경우는 사채 물량이 있기 때문에 그 사채 대금으로 신주인수권 발행 대금을 대처할 수 있습니다. 대신 BW 투자자가 타인에게 신주인수권을 양도했을 시에는 양도자가 신주를 받기 위해서는 양도자가 신주 발행 대금을 따로 치러야 합니다. BW는 CB보다 훨씬 기업 쪽에 이점이 많은 사채입니다. 낮은 이자율을 적용하기 때문에 낮은 이율로 자금 조달 또한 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신주인수권을 신주 발행할 때에는 신주 발행 대금을 또 치러야 하기 때문에 그 대금이 다시 회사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금 조달 능력에서는 CB보다 훨씬 더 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CB와 BW 역시 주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건 공통분모이기 때문에 전환가가 현 가격보다 현저히 낮다면 신주를 발행했을 때 주가에 물이 타지면서 주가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거기서 추가로 발행자가 팔아버리면 그 물탄 가격보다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BW가 나왔을 때는 구두로 확인해야 될 게 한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첫 번째가 BW 총액이고요. 그 다음에 행사 가격, 조달 목적입니다. 요 근래 BW가 나왔던 것 중에 다산 네트워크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산 네트워크를 보면은 7월 17일 날 갭으로 많이 밀렸던 게 보이실 겁니다. 7월 16일 날 BW를 받겠다는 공시가 떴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사채를 받는다고 해서 이렇게 밀리진 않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여겨셔야 될 게 아까 저도 말했다시피 BW 총액입니다. 여기서 BW 총액을 한번 보고 지나가면은 금액이 310억 가량입니다. 다산 네트워크스의 시총은 떨어지기 전을 한번 비교하면 한 3천억 가량의 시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310억이란 돈은 그 시총의 10%가 되는 자금입니다. 그 10% 자금이 어마어마한 거죠. 많은 사채를 발행하기 때문에 그 발행 금액에 따라서 주가가 반응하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갭으로 밀린 것 또한 BW 총액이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확인해야 될 게 자금 조달의 목적입니다. 자금 조달의 목적은 시설자금, 운영자금, 타 법인 증권 취득자금, 기타 자금 이렇게 네 가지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사채를 받는 사람들은 운영자금 때문에 조달을 받게 됩니다. 그 외 시설자금이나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은 투자를 하기 위해서 자금을 받는 겁니다. 운영자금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악재로 알고 있어요. 회사의 돈이 없기 때문에 사채를 받아서 그 돈으로 운영자금으로 쓰겠다가 통상적으로 저희가 이해하는 겁니다. 이 운영자금에도 좀 세세하게 들어가 보면은 악재일 수도 있고 호재일 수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운영자금으로 사채를 발행한다면은 시장에서 악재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시설자금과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은 투자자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저도 말했다시피 BW 총액과 그 다음에 행사 가격이 제일 중요해요. BW 총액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시총 대비 받아야 될 금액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악재로 받아들일 경우가 큽니다. 그리고 여기서 행사 가격이 있는데요. 여기서 CB와 차이점이 있는 게 BW는 신주 인수권이기 때문에 행사 가액이라고 하지만 CB는 전환 사채입니다. 그래서 행사 가격이 아닌 전환 가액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행사 가액이나 전환 가액이 현 주가보다 훨씬 낮다면은 그것 또한 악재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이제 신주를 발행할 때, 새로 발행할 때나 아니면 전환 주식으로 전환할 때 그때가 제일 큰 악재겠지만은 이 BW 받았을 시 전환가액이 너무 낮고 사채 총액이 많다면은 악재로 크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사채가 나왔다고 하면은 구두로 확인해야 될 게 총액, 행사가액 또는 전환가액, 사용 목적입니다. 조달 목적입니다. 이 세 가지만 간단하게 살펴보시고 공시를 보시더라도 이게 어느 정도 흐름을 이해하시는데 충분히 이해가 가실 겁니다. CB와 BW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 봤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